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유라에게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또 수요 예배를 마치고 또 바로 이어서 지금 유라익을 함께 읽게 되었는데요. 오늘 뭐 수요 예배 이제 메시지를 들으신 분들이 네, 계시겠지만 요즘 계속 성경을 읽을수록 성경 속에서, 어, 제가 좀 필요했던 답들, 제가 사역하면서 좀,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답을 주었으면 좋겠다 했던 그런 부분들을 네, 말씀에서 이렇게 좀 찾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어서 유라에게 정말 되게 유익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도 아, 내가 참 성경을 많이 몰랐구나. 또 많이 몰랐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읽으면서 더 알아가야겠다. 정말 유라익이라는 이 플랫폼이 나 자신에게도 너무나도 소중한 그런 이제 시간이고, 여러분에게도 또 이제 저처럼 답이 필요한 이들, 세상의 것으로 우리의 지식으로 답이 되지 않을 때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 변하지 않는 기준이 여러분의 답이 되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어, 또 라이브로 전환하고 나서 사실은 옛날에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이 네, 라이브, 함께 라이브 하시는 분들이 아직 다 돌아오진 않았습니다. 네, 전에 한번 인도네시아 갔다 왔을 때도 좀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항상 약속된 시간에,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 여러분과 약속한 시간에 계속해서 라이브를 진행하도록 할 거니까, 네, 여러분들도 함께 정한 시간에 하나님과 함께 또 성경 읽기를 통해서 교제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성경을 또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야고보서 삼 장, 삼 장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고보서 이 장 말씀은 네, 우리 어제 이제 함께 읽었죠. 자, 외모로 사람을 평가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희가 말 조심해라라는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이렇게, 아, 네, 말 조심해라는 우리 오늘 읽을 네, 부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외적 요건에 의해서 사람들을 평가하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안에 있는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읽었었고요. 자, 오늘 야고보서 삼 장 말씀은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기를 바라고 교사가 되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데 너희의 말을 조심해라 라는 말씀이 지금 야고보서 삼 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우리 함께 성경을 읽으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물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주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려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니라. 아멘. 자, 야고보서 삼 장 말씀입니다. 자, 선생이 되지 말래요. 선생이 되지 말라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선생은 내가 가르친 것에 대한 책임을 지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다른 사람에게 잘못 가르쳤다. 그러면은 그것이 우리에게 더 큰 심판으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배우기를 싫어하고 듣기를 싫어하고 오히려 가르치기를 좋아하죠. 그런데 그 가르침에 대해서 이제 보통은 말에 실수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 그러니까 내가 나의 말을 온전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온 몸도 너희가 그거에 맞게 잘 컨트롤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런데 우리가 입에 재갈을 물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입으로 온 몸을 제어하기 때문에 그 입을 컨트롤하기 위하여서 재갈을 물리는 거다. 지금 저 배를 보았을 때 여러분 배를 운전하는 키가 있죠, 키. 그 키가 있는데 저 어마어마한 광풍과 그 폭풍우 속에서도 그 커다란 배를 움직이는 것은 작은 키입니다. 이 작은 원형의 키 하나가 작지만 큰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그 말 그대로 우리의 작은 혀가, 작은 지체인 혀가, 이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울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 혀의 작지만 큰 영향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혀를 우리가 잘못 활용했을 때 혀는 불이 됩니다. 태우는 것이 됩니다. 오히려 사람들에게 해를 끼칩니다. 이게 불의의 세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혀로 인해서 우리의 온몸이 더럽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혀로 인해서 이 혀를 잘못 사용했을 때 삶의 수레바퀴가 불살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냐. 그러니까 마귀에게로부터 나는 그 권위가 혀를 통해서 우리에게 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혀가 얼마나 길들이기 힘들고 어렵냐면 우리가 모든 짐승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어요. 그런데 동물은 다 길들였지만 사람, 혀는 길들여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네, 말실수, 혀로 실수한 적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것은 어느 순간 툭 하고 내뱉는 순간에 이미 끝입니다. 내가 아무리 많이 생각을 하고 아무리 많이 행동을 잘해도 내 말 한마디 잘못하는 걸로 우리가 말 한마디 천냥빚을 갚듯이 말 한마디 혀를 우리가 잘못한 걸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의 삶을 불살르는 그런 마귀에게 쓰임받는 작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혀의 아름다운 기능이 무엇이냐면 혀가 원래 필요한 이유가 무엇이냐면 혀는 아버지를 찬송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혀를 주신 거예요. 우리의 창조의 목적은 하나님을 창조하기 위해서 혀를 우리가 받았는데, 그런데 우리가 이 혀를 이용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창조한 그 이유대로가 아니고 사람을 저주하는데 그렇게 쓰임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한 입에서, 이 한 혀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과 사람을 저주하는 것이 같이 나오겠느냐. 이 혀의 양면성의 문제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샘이 있으면 그 같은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동시에 나올 수 있겠습니까? 하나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는 당연히 무화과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죠. 포도나무는 포도 열매를 맺어야 되는 거죠. 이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우리의 혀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데만 쓰임을 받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렇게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이 누가 있느냐? 오늘 우리 앞에서 얘기했지만 그 당시에는 가르치려는 자, 선생하려는 자, 이 지혜와 총명을 발휘하고 싶은 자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너희가 선생을 하려면 너희는 선행으로 본을 보여라. 지금 이 지혜와 온유함, 온유는 뭐죠? 다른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그릇입니다. 그것으로 너희가 이 지혜를 이 선행으로 행함으로 보여라. 그렇지 않으면 이 시기와 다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마음속에 세상에 악한 지혜가 가득하면 그것을 때, 그것 때문에 진리를 거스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혜가 이 시기와 다툼, 세상의 악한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신 게 아니에요. 위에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에요.
땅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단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공동체를 깨게 만드는 세상의 지혜입니다. 지금 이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 세상에 악한 지혜가 있는 곳은 무질서함, 불안정함, 혼동함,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사단은 우리의 혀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분쟁을 일으키게 만들고 죄를 짓게 만들기를 즐겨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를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혀를 컨트롤하고 우리의 행동을 컨트롤해야 돼요. 그 지혜를 통해서 우리를 성결하게 하시고 세상과 구별되게 하시고 화평하게 하시고 사람들과의 공동체를 하게 하시고 관용하게 하시고 그릇을 크게 가지고 품게 하시고 양순하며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선을 행하고 긍휼과 용서할 수 있는 마음, 그리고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다른 사람에게 편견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고 거짓 없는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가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기 다툼을 만드는 세상의 지혜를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이 화평을 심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를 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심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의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야고보서의 말씀은 굉장히 실제적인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세상에서 살면서 겪었을 만한 그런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많은 사람들이 선생질 하려고 합니다. 가르치려고 해요. 내가 뭔가 조금이라도 더 알면 더 가르치려고 하고 무언가 지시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말로만 하는 사람은 세상으로 나오는 지혜로 하는 사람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부터 주시는 그 지혜를 우리가 가진 사람은 우리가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고 그대로 우리가 선행을 행하고 그것을 가지고 온유함으로 섬기는 사람인 것입니다. 네, 우리 모든 유라익 식구들이, 우리 모든 라익이들이 하나님의 위로부터 나에게 주시는 그 지혜를 가지고 내가 겸손하고 온유하게 선행을 행하고 내게 주시는 이 생명, 내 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믿는 믿음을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베풀 수 있는 증인으로 세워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나에게 그대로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나에게 그대로 적용하게 하셔서 나의 혀가 오직 하나님을 찬송하는 데 쓰임받게 하시고 선행을 행하는 하나님의 증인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축복이라는 강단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강단의 말씀 따라서 우리가 정말 기름 부음 받은 자답게 내가 정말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혀를 나의 입을 통하여서 마음껏 선포하는 생명운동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그 일에 쓰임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의 모든 유치, 초등, 중고, 대학, 청년, 그리고 남녀 전도회와 하나님 모든 중직자, 모든 렘넌트, 우리 모든 성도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한 지체로 공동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인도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학업과 나의 산업과 나의 모든 현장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게 하시고, 내가 이 말씀 붙잡고 현장으로 들어갈 때 하나님 나의 현장에 성경학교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땅끝을 찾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끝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저 땅끝의 응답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 그곳에 하나님 내가 가야 하는 땅끝이 어디인지 우리가 그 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마음에 품고 그곳을 살리는 나보다 더 나은 제자를 세우는 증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 듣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의 말씀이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내가 정말 이 혀의 사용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지혜로 인해서 사람에게 시기와 다툼을 만드는 그런 세상의 지혜, 사단의 지혜에 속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 말씀으로부터 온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세상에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축복을 날마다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우리 모든 렘넌트들, 중직자들, 교육자들, 아버지, 우리 성도들이 단 한 사람도 빠짐없이 정말 말씀의 흐름 따라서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감싸주고 지혜로 섬기는 선행을 베푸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생명 렘넌트 공동체 한을 가지고 오십 년 비전을 향해 나아가는 새생명 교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업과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 우리 학생들은 나의 학업, 그리고 우리 중직자들, 나의 산업 현장, 나의 직장 현장에서 정말 말씀을 붙잡고 그 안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곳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경학교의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땅끝이 어디인지 찾게 하시고 하나님 그 땅끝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 그곳에 정말 증인으로 세워지고 그곳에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영세전부터 미리 작정하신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영혼, 영생을 얻기로 작정된 영혼을 만나 참 제자의 운동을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읽고 함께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너희가 기도하면 받은 줄로 믿으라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시간, 응답의 시간을 주심을 감사드리며 살아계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성경을 읽고 함께 기도한 네, 우리 주미 권사님, 서희자 권사님, 그리고 엄지사모, 그리고 우리 대호와 어머니, 또 은혜, 또 우리 한나까지 네, 너무 감사드리고, 네, 여러분 내일도 같은 시간 저는 성경 읽기를 하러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또 함께 성경 읽기 하러 내일 또 열 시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